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님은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떤 말씀인가 하면은 하나님이 세상을 어떻게 사랑했다?
이처럼
이처럼 사랑했다. 이처럼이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그 말을 좀 흘려버릴 때가 많아요. 근데 이처럼 사랑했다는 말은 자기 아들을 우리를 주시기까지 이처럼이에요.
십자가에 주시기까지 사랑하셨다.
그게 이처럼이에요. 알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놓치고 성경 속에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놓치고 있을 때가 많아요. 그런데 성경 전체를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은 한 구절만 갖고도 구원을 얻을 수가 있어요. 예. 이 한 구절, 요한복음 3장 16절 한 구절만 갖고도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가 있다. 예. 그래서 이 말씀 한 구절만 우리 마음속에 이 진리가 우리 안에 딱 들어가 있으면은 어떤 뭐 2단이든 3단이든 얼마든지 오너라 우리가 이길 수가 있다 이거죠. 예. 진리가 없으면 안 돼. 그러니까 그 진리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예요. 말씀이 진리예요. 예. 요한복음 아까 1장 1절에도 그 말씀이 있었고 1장 14절에도 있고 또 고린도전서 3장 16절, 요한복음 3장 16절도 아주 중요하지만 고린도전서 3장 16절이 아니요, 그거 아니고,
누구든지 마사나 비교하는 사이
성전.
예,
너희 몸이 성전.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예, 고린도전서 3장 16절. 너희 마음속에 성령이 들어와 계시면은 너희가 성령의 전이다. 자, 성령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계신데 하나님이 온 우주에 다 있죠. 우주에 있지만은 특별히 우리 마음속에 있겠다 이거예요. 너희 마음, 그러니까 구약에서 성전은 하나님이 그 한 곳에 있었지만은 이제는 그 성전 시대가 끝났어요. 예, 지금도 막 교회를 갖다 성전이라고 하는 교회들이 많아. 그런데 사실 건물 교회는 눈에 보이는 교회고 그걸 갖다가 유형교회라고 하죠. 눈에 보이는 교회.
아니, 조직신앙이 나오는 것 같아.
<laughs> 아니, 조직신앙이 아니고 이거 아주, 예, 성경 전체를 우리가 깊이 들어가 보다 보면은 여러분이 성전이야.
<laughs> 이렇게 무용교회.
내가 성전이고 여러분이 성전이고 여러분이 교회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성경 말씀에 다 있어. 있는데도 안 가르쳐줘. 있어도 읽어도 우리가 스쳐 지나갈 때가 너무 많은 거야. 그래서 너희가 교회다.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응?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 말씀이 엄청 많죠.
네.
교회, 건물 교회 보고 들으라 이 말이 아니야. 너희들이 교회다 이 말이야.
음,
예? 교회들을 들으라.
음,
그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주기도문 외우죠. 주기도문.
음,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늘에도 이루어지게 하고 땅에도 이루어지게, 이 말씀이 있죠.
음, 땅에서도. 네.
근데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 땅이 어딜까요? 이 땅. 여기까? 이 땅.
땅에서도 우리가 저희가 있는 이 땅에 교회도
예. 예. 그러니까 이 땅이라는 게 우리가 이 땅이에요. 우리가.
내가.
내가 이 땅이에요. 왜? 우리 흙으로 만들었잖아. 예? 우리가 흙으로 만들었잖아. 이게 성경에 보면 땅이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뭐 땅에다가 옥토에다가 심은 씨앗이 있고 길가에 심은 씨앗이 있고 씨앗을 뿌렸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옥토, 여러분이 옥토다 이 말이에요. 예. 우리가 땅이에요. 그러니까 하늘에서도 이루어지고 땅이 나에게서도 이루어지라 이 말씀이에요. 이 땅이 뭐가 이루어지겠어? 이 잘못하면은 문자 그대로 보다 보면은 이 성경은 영으로 감동된 말씀이단 말이에요. 영으로. 예? 문자적으로만 우리가 보면은 잘못 보면은 모든 말을 지켜 행하게 되는 거예요. 행동으로 해야 돼요. 근데 우리가 말씀을 좀 깊이 들어가다 보면은 행하는 것도 행함이 있는 믿음도 좋지만은 믿음으로 행해야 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우리가 보통 알고 있잖아요. 근데 믿음으로 행해야지 무조건 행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행할 때도 믿음으로, 먼저 믿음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병자들을 다 고쳤잖아요.
음,
고쳐줄 때도 그냥 고쳐준 게 아니에요.
믿음을
믿음을 보시고 다 고쳐줬어요.
믿음을
예, 뭐 중풍병자든지 뭐 소경이든지, 예? 그 어떤 그 혈루병 환자든지 고쳐줄 때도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응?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믿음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음,
근데 이 믿음이 또 뭐냐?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멘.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 왜?
율법이, 여기 앉아서 들으세요. <laughs> 예배 보는 거예요, 예배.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예.
앉으세요.
예.
예.
여기 앞으로 계속, 계속,
예. 여기 앉으셔도 돼요. 아, 아니요.
구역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냥 우리
계속
여기로 오세요.
버스킹 예배.
앞으로 예배 드릴 거예요.
버스킹 예배, 길거리 예배.
앞으로.
이렇게. 여기 앉으세요. 주님이 또 치료해 주실 수 있어요.
아, 거기 멀어. 여기 앉으세요.
여기.
네.
아니, 구역 예배 드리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이제 공원 예배 앞으로 여기서 드릴 거예요.
그냥 누구든지 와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공원 예배. 응.
오세요.
누구든지 이제 오라 이렇게 해서
수요일마다,
응.
나온 거예요. 예, 예.
예, 할 거예요. 예.
응.
앉으세요.
아니세요.
첫 번째 우리, 예, 성도님이다.
<laughs>
<laughs> 요 근처 사시는 모양이죠?
네.
아니, 그러니까 교파는 어디예요?
예?
교파.
아, 장로교회.
교파 장로교. 예.
합동이에요, 뭐.
예수교 장로교회.
예.
아니, 그러니까 예수장은
아, 제가 대신대학원 나왔어요.
예수교?
대신대학원.
합동이냐, 통합이냐?
학금 통합은 제일 크고
아, 여러 가지야, 여러 가지.
예, 대신.
여기는 대신대학원.
뭐, 백석도 있고, 뭐 몇백 개 돼.
예수교 장로 대신개혁이요.
예.
합동, 통합 이는 종류가 몇백 개 돼요?
응. 예, 많아. 너무 많아.
아유, 엄청 많아.
엄청 많아요, 저는.
엄청 많아. 장로교 하나만 해도 여러 수십 개야.
그거 하나 드리세요.
예.
그거 뭐지?
응.
전도지 그거. 응.
초코파이도 하나 드리시고.
응.
자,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